안녕하세요. 마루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루는 쉐브론 패턴 마루 중 가장 인기 있는 구정마루 브러쉬골드 쉐브론 애쉬스모키 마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이트우드 컨셉이 현관 입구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느껴져 집안의 분위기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살짝 안쪽에 위치한 주방은 독립된 아늑한 공간으로 가족들이 식사를 할 때는 다른 방해 없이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아늑함이 느껴집니다. 화이트 인테리어와 쉐브론 패턴 마루만으로 매력있는 공간이 연출되었습니다. TV가 없는 거실은 온전히 가족들의 독서 공간으로 꾸며졌고 서로 간의 소통을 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전체 공간에 연결로 시공된 쉐브론 패턴 마루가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공간을 깊이감이 느껴지는 입체적인 시각적 효과를 줘 활동감 있는 분위기를 전해줍니다. 거실과 연결된 아이방입니다. 입체감을 주는 쉐브론 패턴 마루를 아이방까지 연결 시공하여 남자아이에게 어울리는 활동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부부 침실의 모습입니다. 침실과 드레스룸, 오피스의 공간을 구분하여 각각의 기능을 더해준 모습입니다. 침실은 브러쉬골드 애쉬스모키 마루를 일자로 시공하여 차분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딸 아이의 방입니다. 하늘하늘한 쉬폰 커튼과 핑크 가구들로 아기자기한 공간이 연출되었습니다. 이곳 역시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브러쉬골드 애쉬스모키 마루를 일자로 시공하여 차분하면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